아침에 일어날 때 어이구 다리야 하면서 일어나시죠? 계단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장 보러 갔다가 무거운 쌀포대 들기가 힘들어서 젊은 사람에게 부탁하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아, 나이 먹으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잠깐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우리 동네 김순자 할머니는 칠십 세에 이십 킬로그램 쌀포대를 혼자 들고 다니세요. 박영수 할아버지는 칠십오 세인데 매일 아침 삼십 분씩 산책하시고 손자와 축구도 하세요. 비결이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세 가지 보물 때문입니다. 약국에서 비싼 영양제 사실 필요 없어요. 우리 부엌에 이미 있는 것들로 이 주 만에 이십 대 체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어, 믿어지지 않으신다고요? 그럼 끝까지 들어보세요. 분명히 아, 이런 게 있었구나 하시면서 무릎을 치실 거예요. 자, 먼저 왜 우리가 나이 들면서 힘이 없어지는지부터 알아볼까요? 우리 어르신들이 젊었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밤새 일해도 끄떡 없었죠? 농사일, 공장일, 하루 종일 고된 일을 해도 다음 날이면 멀쩡했잖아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아이고 힘들다는 말이 자꾸 나오시죠? 이게 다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삼십 대부터 매년 일 퍼센트씩 없어져요. 일 퍼센트라고 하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계산해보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삼십 세에 근육이 백이었다면 사십 세는 구십, 오십 세에는 팔십일, 육십 세에는 칠십삼, 칠십 세에는 육십육밖에 안 남아요. 삼십 대 때에 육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죠. 절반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나이 들면서 위산도 줄어들고 소화효소도 줄어들어서 똑같이 고기를 드셔도 젊을 때의 절반도 흡수가 안 돼요. 아, 그럼 어쩌라고. 늙으면 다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방법이 있어요. 아주 쉽고 확실한 방법이요. 첫 번째 보물을 공개합니다. 바로 건새우예요. 건새우? 그거 비싸지 않나? 하실 텐데요. 아니에요. 마트에서 한 봉지에 삼, 사천 원이면 사실 수 있어요. 이 건새우가 왜 보물인지 알려드릴게요. 생새우와 건새우, 어느 게 더 좋을까요? 당연히 건새우입니다. 왜냐하면 말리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꾹꾹 눌러 담아져서 엄청나게 농축돼요. 건새우 이십 그램, 그러니까 한 줌 정도만 드셔도 계란 세 개와 똑같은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단백질만 있는 게 아니에요. 건새우에는 칼슘이 일반 새우보다 열 배나 많아요. 아연도 다섯 배나 많고요.
칼슘은 뼈에 좋다고 하는데 아연은 뭐에 좋은 거예요? 아연이 바로 핵심이에요. 단백질을 아무리 많이 드셔도 아연이 없으면 근육으로 안 바뀌어요. 아연이 있어야 단백질이 실제로 우리 팔뚝, 다리 근육으로 변해요. 그럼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시금치와 함께 볶아 드시는 거예요. 팬에 기름 두르고 건새우 한 줌 넣고 볶다가 시금치 넣고 볶으면 끝! 간단하죠? 시금치에 들어있는 비타민씨가 건새우의 칼슘 흡수를 도와줘서 궁합이 아주 좋아요. 우리 동네 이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드시고 삼 주 만에 어? 무릎이 안 아프네? 하시더라고요. 계단 오를 때 난간을 안 잡고도 올라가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건새우 보관하는 팁 하나 드릴게요. 냉동실에 넣어두시면 육 개월은 거뜬해요. 한 번 사서 조금씩 꺼내 드시면 돼요.
두 번째 보물은 황태포입니다. 황태? 그거 비싼 거 아니야? 아니에요. 황태 한 마리면 일주일은 껍더니 드실 수 있어요. 황태가 왜 좋은지 아세요? 황태는 명태를 겨울 추위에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말린 거예요. 이 과정에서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요. 단백질 덩어리가 부서져서 아주 작아져요. 그래서 우리 위장에서 소화하기가 엄청 쉬워져요. 여러분, 고기 드시고 소화가 안 돼서 체했다 하신 적 있으시죠? 황태는 그런 일이 없어요. 소화가 너무 잘 돼요. 그런데 단백질 양은 어느 정도일까요? 소고기 살코기보다 네 배나 많아요. 게다가 기름기는 거의 없어서 백 퍼센트 순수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일 좋은 먹는 방법은 무와 함께 국 끓이는 거예요. 황태 반 마리 정도 넣고 무 몇 토막 넣고 물 붓고 끓이면 끝! 무에 들어있는 소화효소가 황태의 단백질 소화를 더 도와줘요. 우리 동네 김철수 할아버지는 황태국을 매일 아침마다 드시는데 요즘 아침에 일어나는 게 그렇게 가뿐할 수가 없다고 하세요. 칠십삼 세인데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텃밭 일도 하시고 오후에는 낚시도 가세요. 황태포 고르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색깔이 노르스름하고 단단한 걸로 고르세요. 황태는 머리부터 꼬리까지 다 드실 수 있어요. 머리에는 디에이치에이가 많아서 치매 예방에도 좋고요.
세 번째이자 마지막 보물은 검은 콩입니다. 콩? 콩이야 늘 먹고 있는데 하실 텐데요. 검은 콩은 일반 콩과 차원이 다릅니다. 검은 색깔이 포인트예요. 이 검은 색소를 안토시아닌이라고 하는데 이게 엄청난 일을 해요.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줘요. 혈관이 깨끗해지면 단백질이 우리 근육까지 잘 전달돼요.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단백질을 택배라고 생각하세요. 혈관은 도로고요. 도로가 막혀 있으면 택배가 제때 못 도착하죠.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이 도로를 뚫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단백질 식품과 함께 드시면 흡수율이 확 올라가요. 그런데 검은 콩의 효과는 이뿐만이 아니에요. 혈압도 낮춰주고 눈 건강에도 좋고 심지어 머리카락도 까맣게 해줘요. 우리 동네 박정순 할머니는 검은 콩밥을 삼 개월 드시고 나서 아이고, 머리가 이렇게 까매질 수가 있나 하시면서 거울 보고 웃으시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제일 쉬운 방법은 밥 지을 때 함께 넣는 거예요. 쌀 두 컵에 검은 콩 반 컵 정도 넣고 평소처럼 밥 지으시면 돼요. 아니면 검은 콩 삶아서 물과 함께 믹서에 갈아서 두유로 드셔도 좋고요. 주의할 점이 있어요. 검은 콩을 짜게 졸이거나 콩자반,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드시는 건 피하세요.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대신 들기름과 함께 드시면 항염 효과가 오래 지속돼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시면 되는지 이 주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일 주차. 아침은 황태 무국 한 그릇, 황태 반마리에 무 세 토막이 들어갑니다. 점심은 검은 콩밥, 평소 밥량에 검은 콩 반 컵을 넣은 게 되죠. 저녁은 건새우 시금치 볶음, 건새우 한 줌에 시금치 한 단이 들어갑니다. 이 주차 되면 아침은 황태죽으로, 황태 반마리를 푹 삶아서 죽으로 만듭니다. 점심은 검은 콩 두유, 검은 콩 반 컵을 갈아서 마셔주죠. 저녁은 건새우전, 건새우 갈아서 부침개로 만듭니다. 이렇게 드시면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째, 식사 후 삼십 분은 커피나 녹차 마시지 마세요. 카페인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해요. 둘째, 다이어트 하신다고 밥을 안 드시면 안 돼요. 탄수화물이 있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요. 셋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는 드셔야 해요. 여러분, 이 세 가지 보물로 이 주만 드셔보세요. 첫째 주가 지나면 어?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쉬워졌네? 하실 거고, 둘째 주가 지나면 어, 다리에 힘이 생겼네? 하실 거예요. 약국에서 비싼 영양제 사실 필요 없어요. 우리 부엌에 있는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건새우, 황태, 검은콩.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새로운 이십 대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이 주 후에 달라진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